사기는 사기를 친 놈이 문제입니다. 그놈들을 잡아내야 됩니다.
야인시대에서 구마정 역할을 맡아 연기했던 배우 이원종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젯밤 인천 계양을에 나타나 이재명의 선거 유세를 돕는 찬조 연설을 진행한 모양인데요. 연설의 그 내용이 좀 충격적입니다. 친중, 친러, 친북 성향을 이런 식으로 드러낼 줄은 몰랐습니다. 민주당 정치인들이야 뭐 워낙 반미에 친중, 친북 성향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이거 뭐 연예인이 대놓고 중국, 러시아, 북한 뭐 이러고 앉아 있으니 아, 기가 막힐 따름입니다. 일단 이원종 배우의 연설 다 같이 보고 다시 얘기 나눠보시죠.
넓게만 아는 것은 배우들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방면에 깊이 아는 것은 누구나 하지를 못합니다. 이 년 만에 여러분들 앞에 다시 섰습니다. 그때 못했기 때문에 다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때 우리가 조금만 더 만들었으면은 아마 중국에서 우리 무역을 두 배 이상 더 끌어올렸을 것이고, 러시아에서 가스관이 개성을 통과하고 있을지도 모르고, 동남아시아 무역을 우리가 세 배 더 증진시키는 그런 협상장에 계실지 모릅니다. 맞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놓치고 뒷걸음을 칩니다. 우리가 칠십 년 동안 아무리 못해도 갈지자를 걷더라도 앞으로는 갔습니다. 근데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 웬만하면 그냥 배우하면서 먹고 살려고 했거든요. <laughs> 답답하고 안타까워서 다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죄송하고 대신 여러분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사월 십일 날 투표는 명확합니다. 정확합니다. 우리 정치인들끼리 하시는 이 얘기, 우리의 대리인, 우리보다 말씀도 잘하고 깊이 하시는 이 대표님한테 잠시 맡기고 우리는 뭘 알려줘야 되느냐. 이 나라의 주인이 누구인지 똑똑하게 가르쳐줘야 됩니다.
우리가 준 잠시 위임한 권력으로 우리의 젊은이들이 무수하게 죽어간 그 사람들의 장례식장의 위패도 못 걸게 하는 사람들, 나라를 지키려고 군대에 보내놨는데 억울하게 죽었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해서 한번 파헤쳐 보겠다는데 그거조차도 못하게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한테 권력을 다시 회수해야 합니다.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하나, 이 나라의 주인이 우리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의 힘을 모아서 열심히 일하겠다는 사람한테 대신 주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위원장 멋지다!
그러자고 모였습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살다 보면 사기 당한 사람들 많이 보실 겁니다. 우리는 가끔 그렇게 얘기합니다. 답답하니까. 아이고 이 병신아, 또 사기당했냐? 그거, 그것도 모르냐? 너는 어떻게 인생을 그렇게 살았냐? 우리의 친구를, 우리의 이웃을, 우리의 형제를 가끔 욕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 사람들의 잘못은 아닙니다. 사기는 사기를 친 놈이 문제입니다. 그놈들을 잡아내야 됩니다. 사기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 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 번 다시 그런 일을 겪지는 맙시다. 네. 자, 우리 정해졌습니다. 사월 십일 날 가족의 손을 잡고 친구의 손을 잡고 가서 우리가 주인이라고 압도적으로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정치의 일 번지인 계양 주민 여러분이 이걸 꼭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재명과 함께하는 민주당은, 이재명과 더불어 하는 민주당은 그 전에 보였던 민주당과는 다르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줄 겁니다. 여러분, 압도적인 표로 그것을 증명해냅시다. 네.
자, 제가 이 연설 중에 가장 놀랐던 부분은 바로 이 년 전 조금만 본인들이 노력을 했다면 지금쯤 아마 중국에서 무역을 두 배 이상 끌어올렸을 것이고 러시아에서 가스관이 개성, 즉 북한을 통과하고 있을지도 몰랐다라는 이 발언을 할 때였습니다. 정말 그 후보의 그 지지자가 아닐 수가 없는데 무식한 자가 신념을 가지면 이렇게 무섭다라는 걸 새삼 다시 느끼게 됩니다. 배우 이원종이 했던 저 말은 너무나도 친중, 친러, 친북 성향의 발언이 아닐 수가 없죠. 친중, 친러, 친북인 사람이라고 스스로 지금 커밍아웃을 한 것과 다름이 없는 수준인데, 특히 저 발언, 본인들이 정권을 잡았더라면 러시아의 송유관이 개성을 통과하고 있을지도 몰랐다라는 저 발언, 왜 도대체 이런 말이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선거 유세 현장에서 나와야 하는지 전 모르겠습니다. 북한의 러시아 가스관을 통과시켜야 한다라는 이 미친 소리, 이게 지금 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지금 뭘 들은 겁니까? 미친 거 아니야? 북한을 이롭게 하는 것이 대한민국에 도움이 된다라 생각하는 모질인가? 이 좌빨러들은 중국과 러시아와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 그것이 우리나라에 왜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지 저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국제 정세를 훑어보기만 해도 역사 공부를 조금만 해봐도 중국 그리고 러시아와 가까이 하면 한국에 좋지 못할 것이라는 걸 잘 알 수가 있을 텐데, 지금 전 세계가 탈중국, 탈러시아를 시전을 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 친중, 친러를 외치고 있는 걸 보면 미국과 일본, 전 세계 유럽을 전부 다 적으로 돌리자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이재명, 문재인이랑 똑같은 소리를 하는가 모르겠는데 민주당 정치인들이나 민주당 지지자들은 거의 대부분 이런 주장을 합니다. 중국과 친해져야 되고 주한 미군을 내보내야 되고 더 심한 경우에는 미국과의 동맹 말고 중국과 동맹을 맺어야 한다라고 이딴 소리를 실제 민주당 정치인들이 하고 앉아 있어요. 쪽팔린 줄도 모르고 대한민국 의전서열 팔 위가 거대 야당의 대표가 고작 중국 부처 국장급인 중국 대사한테 가서 꾸사리나 처먹고 이렇게 고개나 쳐 숙이고 앉아 있으니 이렇게 이원종 배우 같은 멍청한 생각을 가진 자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 문화, 역사 그 자체를 강탈하려고 하는 나라에 도대체 왜 이렇게 집착을 하는가 모르겠어요. 이재명은 이런 소리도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의 노력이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된다고. 이번에 앵쉰 같은 셰시의 발언도 그렇고, 여러분 지금 정말 심각한 게요. 진짜 종북, 친중 세력들이 국회에 들어오는 것이 확정이 됐습니다. 진보당의 강령에는 한미동맹 해체라는 강령이 존재를 하는데 이 진보당의 전신이 통진당이잖아요. 통진당의 강령에는 국가보안법 폐지, 한미동맹 파괴라는 항목이 들어있었다고. 근데 얘네 지금 국회에 들어온다고요. 방금 이원종 배우의 러시아 송유관이 뭐 개성을 오느니 마느니 이 미친 발언에 놀라셨던 분들 계셨겠지만 이건 세 발의 피로 느껴질 만큼 진짜 어마어마한 시뻘갱이들이 국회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진짜 심각한 문제라고요. 경각심이 지금 아직까지 없으신 분들이 태반인 것 같은데 이래서 이번 총선 투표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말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계속해서 하는 겁니다.
이원종이 그러더라고요. 사기 한번 속을 수 있다고. 근데 왜 또 속냐고. 그런 뉘앙스로 연설을 하더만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정말로. 당신 지금 계속 속잖아. 멍청이같이 이재명한테. 병신이라며 속으면. 근데 또 속네 본인은. 자기소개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야 도대체. 사기꾼이 옆에서 저 뒤에서 실실 쪼개면서 음흉한 웃음을 보내고 있는데 정작 그 사람이 사기꾼인 줄 모르는 이 불쌍한 사람 어떡하면 좋을까요? 채상병 얘기도 하는 것 같던데 한번 묻고 싶어요. 당신 천안함 용사들, 육이오 전쟁에서 산화한 영웅들, 채상병 생각할 시간에 한 번이라도 생각해봤었냐고. 북한 개성의 뭐 송유관, 목숨을 바쳐가며 이 한반도를 지켰던 영웅들이 지하에서 벌떡 일어날 진짜 거지 같은 소리를 당신은 이번에 한 겁니다. 살다 보니 별 진짜 연예인이 이딴 말을 하는 거는 또 처음 봅니다. 러시아 송유관이 개성에 어쩌고저쩌고 씨부린 이원종의 이 발언은 진짜 널리 널리 알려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샤인튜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